아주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팀 소개 먼저 간단하게 해주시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퓨전 국악밴드 국악인가요입니다.
국악인가요입니다.
네, 저희 밴드는 대중과 국악을 연결짓는 매개 역할을 하고 있는 국악밴드입니다. 저는 드럼을 치고 있는 박세훈입니다.
저는 보컬을 맡고 있는 소리꾼 노결이입니다.
저는 기타를 치고 있는 배대준입니다.
음원에 대해서도 간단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번 곡은 수궁가 중에 용왕이 아파서 용왕이 병을 고치려면 토끼 간이 필요한데 별주부가 나가서 거짓말을 쳐서 토끼를 들여오니까 이제 용왕이 자기 병이 곧 낫겠구나 하고 이제 잔치를 벌이는 수궁풍류 대목입니다.
다 같이 어울려서 즐길 수 있다라는 거를 조금 더 표현하고 싶어서 빠른 템포로 신나고 즐겁게 즐길 수 있게 편곡을 해봤습니다.
나는 어릴 때 꿈이 지금의 모습이었다.
X.
X.
오.
뭐가 되고 싶었던 건 없는데 부자가 되는 게,
부자가 되기 위해서 음악을 선택하신 거예요.
아니요, 그냥 언제부터 꼬였는지는 모르겠는데.
아이돌을 되고 싶은 게.
나는 내 전공 하나만 할 줄 안다.
X.
나도 X.
전공도 못하잖아요.
아, 그쵸.
우리 팀원인 것에 굉장히 만족을 느낀다.
오.
오.
뭐 좋은데 뭐 본인들이 불만이 있으면 뭐 언제나 그 어느 기업이나 그렇듯 대체 인력으로.
대.
우리 팀은 비주얼 팀이다.
실력 봐요. 비주얼은 필요 없습니다.
전통예술원 교수 대 국립국악단 상임연주자.
전 상임당. 물론 가르치는 것도 좋지만 노래를 계속 하는 게 좋아서 공연을 계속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비티에스 기타리스트 대 아이유
어.
아이유!
기타리스트.
아, 와! 그러니까 페이가 있는 건가요?
아니, 둘 다 없어요.
아, 둘 다 없이? 어, 그러면 아이유인데?
비티에스 드러머 대 로또 일 등.
근데 비티에스 드러머인데 뒤에서 머리카락만 보이는 게 아니라 앞에서 나와서
로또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돈을 가지고 행복한 가정을 꾸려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싶은 게.
아.
결혼의 꿈은 접으라니까. 제가 오래 지켜봐 왔지만 성격도 되게 좋고 생활 패턴도 정말 좋고요. 여자가 뭔가 매력을 느낄 포인트가 조금 적은 것 같아서 진짜 결혼이 급한 사람이 아니면 <laughs>
다른 국가 사업이나 이런 거를 해보신 경험이 있나요?
공연하는 것도 있었고 거의 대부분 그건 것 같아요.
이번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게 된 동기가 있다면?
배울 것도 배우고 우리가 하고 싶었던 것도 조금 이렇게 내비치자라는 의미에서 그래서 지원하게 되었어요.
이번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들이 있으신지.
네, 없는 걸로 가겠습니다.
아,
끝으로 인터뷰를 보시는 분들께 마지막 말씀.
저희 음악이 전통국악을 훼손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의구심 같은 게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그리고 저게 무슨 국악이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저희는 그런 거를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국악을 잘 모르는 분들도 즐길 수 있는 국악이 되었으면 해서 지금 이 길을 저희가 선택을 한 건데, 국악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거는 여러분들 못지않게 저희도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나쁘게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의 목적 자체가 그냥 매개 역할의 목적일 뿐이지 대중화를 위해 거창한 거는 전혀 꿈을 꾸지 않기 때문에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퓨전 국악밴드 국악인 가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